My turn, my turn, my turn. 제 차례예요, 제 차례예요. 제가 해볼게요. My turn English Grammar. 오늘 이 시간에는 미래 시제에 대한 공부를 해볼게요. 자, 미래에. 당연히 미래 시제면 언제 일어난 일이에요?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쓸 때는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나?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will이라는 동사에다 동사 원형을 붙여요. 선생님, 동사 원형이 뭔가요? 동사에 아무것도 안 붙이는 걸 동사 원형이라 그래요. 그러면 will 다음에 동사 원형을 붙이는 거, 그 다음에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붙이는 거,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미래 시제로 써요. 그럼 이때 비동사니까 be라고 쓰면 안 되고 뭐 써야 돼요? 그러죠? am, are, is 이런 비동사의 형태를 갖다 어, 주어에 따라 바꿔, 바꿔가면서 쓰면 되겠죠. 그죠? 영미! 이번에 되게 유명해진 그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써봤어요. 영미! 영미가 will, is going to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돼요. 근데 영미니까 am, are 아니고 뭐 써요? is죠. Is going to 뒤에 뭐 쓴다고? 동사의 원형을 쓴다고. 그리고 s 안 붙였죠? D도 안 붙이고 무슨 ing도 안 붙이고 아무것도 안 붙여요. 영미 will take pictures. 영미가 사진을 찍을 것이다 할 때는 will이나 be going to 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미래 시제는 이렇게 tomorrow, 내일, next week, 다음 주, this weekend, 이번 주, soon, 곧 이런 애들하고 같이 함께 자주 쓰여요. 그러면 한번 볼까요? He will go on a picnic this weekend. 이런, 이런 식으로. 이번 주말에 그가 어, 피크닉을 갈 거야. We are, 이번 are 썼죠? we니까 going to 동사원형 go camping to, tomorrow. 내일 우리는 캠핑을 갈 거야. 이런 식으로 will이나 be going to 다음에 뭐 써준다? 동사 원형 써준다. 이것만 조심하면 미래 시제의 형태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미래 시제를 부정할 때 안 할 거다. 이렇게 부정할 때는 어떻게 해줄까요? Will 다음에 뭘 써준다? Not을 써줘요. 그래서 will not을 한꺼번에 붙여서 won't 이렇게 바꿔요. 그리고 동사 원형. 그러면 우리가 will not 이렇게 쓰거나 축약해서 줄여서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 다음에 be going to 할 때는 우리 비동사는 부정 어떻게 해줬죠? 그렇죠. 비동사 뒤에 not을 붙여야 되니까 be going to 아니고 be not going to 다음에 뭐 쓴다? 동사 원형 잊지 맙시다. 동사 원형 쓰는 형태를 쓰면 돼요. 내가 오늘 밤 피터한테 전화 안 할 거야. Peter tonight. 이렇게 전화 안 할 거야 할 때는 will 다음에 not을 쓰거나 I am 다음에 not을 쓰거나 하면은 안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she will not 안 갈 거야. Go fishing alone. 혼자는 낚시하러 안 갈 거야. He is not, not 어디다 줘요? 비동사 뒤에 going to read. 그래서 be not going to 이렇게 read detective story 그러면 탐정 소설 읽지 않을 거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not은 어디다 써준다고요? Will 다음에 써주거나 비동사 뒤에 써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미래 시제는 의문문을 어떻게 만들까요? 자, will을 앞으로 빼면 돼요. Will he 이렇게 will은 구분하지 않고 전부 will 쓰거든요. 그러니까 주어가 뭐냐에 따라서 다른 걸 쓰는 게 아니라 뭐든지 그냥 will을 써요. 그 다음에 우리 be going to 할 때는 당연히 비동사를 앞으로 뺐잖아요. 그래서 is he going to 이렇게 will he, is he going to come back 뒤에는 항상 뭐 동사 원형 잊지 말고 동사 원형 come back next month 그러면 다음 달에 그가 돌아올 건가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will 앞으로 빼서 의문문 어떻게 만드나 다시 한번 볼게요. Will you play basketball tonight? 너 오늘 야구 오늘 밤에 야구 할 거야? Yes, I will. 아, 할 거야. will로 물어보면 어떻게 답해야 돼요? 할 거면 I will. 안 할 거면 no, I won't. 그죠? Won't. 이렇게 어떻게 발음한다고 그랬죠? Won't. Will not을 축약해서, 축약해서 줄여서 쓸 수 있다 그랬잖아요. No, I won't. 이렇게 no, I won't. 아니, 나는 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are you 비동사 앞으로 빼면 돼요. Are you going to read 동사 원형 the online newspaper? 너는 온라인 newspaper 신문 읽을 거야? 자, 비동사로 물어봤으니까 yes, I will 하지 않고 yes, I am 비동사로 답해줘요. 항상 물어보는 사람이 어떻게 물어보냐에 따라서 내가 답할 수 있는 방법이 달라져요. Are you? 그러면 yes, I am. Will you? 그러면 yes, I will. Are you going to read the news online newspaper? Yes, I am. No, I'm not. 안 할 때는 I'm not 이렇게 하면 돼요.
우리 미래 시제를 만드는 방법 두 가지, 뭐하고 뭐하고 will하고 be going to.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두 개 부정문 어떻게 만드는지, 의문문 어떻게 만드는지 배웠어요. 오늘 이 시간에는 미래 시제에 대한 공부했는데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어, 많이 접한 문장들이라 어렵지 않게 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